안녕하십니까. 초결가 일흔일곱 번째 시간으로 장반미만사라고 하는 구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구절은 어른 장자를 조금만 구부리면 하여금 사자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어른 장자입니다. 어른장. 어른 장자는 뭐 크게 바꿀 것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쓰면 됩니다. 어른장입니다. 반자는 전에도 나왔지요. 반자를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덟 팔의 형태로 된 글자는 초서에서는 바뀐다 그랬지요. 내려서 네, 둘 그으면 됩니다. 반입니다. 두둑반. 이 두둑반자는 이 초결가에서 이 글자는 언제나 왼쪽 편, 예, 왼쪽 가장자리를 나타냅니다. 미자는 작을 미자입니다. 이 작을 미라고 하는 글자는 왼쪽 편에 두인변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써도 되고요. 이렇게 쓰기도 하고 또 곧장 내려서 쓰기도 합니다. 이러한 형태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옮겨서 한번 써드리면 이 부분인데 이 글자의 왼쪽 편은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여기서 곧장 내립니다. 여기서 예, 여기서 감아가지고 곧장 내려서 이것과 이것을 예, 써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요. 그리고 오른쪽 편에 있는 등그럴 무는 이렇게 써줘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네, 이렇게만 써줘도 됩니다. 이 선과 연결을 하면 이렇게 되겠죠. 요걸 여기다 갖다 붙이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작을 미입니다.
그래서 왼쪽 편의 두인변은 편리하신 대로 응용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작을미입니다. 이렇게 써도 됩니다. 다 됩니다. 그 다음에 구불만자입니다. 구불만자를 보시면 말씀언에 이 획이 있고요. 초서로 쓸 때는 이 밑에 있는 이 부분을 좀 아래로 낮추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활공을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말씀언의 이 부분이 여기에 있고요. 여기와 여기와 여기가 세 점이 됩니다. 밑에 활공은 여기서 곧장 여기까지 오면 이런 형태로, 그리고 이 부분을 조금만 줄여서 쓰게 되면 이 모양이 되겠죠. 이게 바로 구불만자입니다. 나중에 삼수변을 붙이게 되면 물굽이만 이렇게 되겠지요. 구불만자입니다. 다음 하여금 사자입니다. 하여금 사자에는 사람인이 있어요. 이 사람인은 곧장 이렇게 내려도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편에 있는 관리리 이자에서는요. 관리리 이자에서 중간에 있는 예, 요 입구 모양은 생략을 하고요. 요것과 여기서 곧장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럼 사람인의 이 획이 여기 붙게 되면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이게 바로 이 하여금 사자입니다. 하여금사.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고 보니 어른장자 이렇게 쓴 글자에서 요만큼 요 사람인 요 부분만 붙인 거니까 조금 구부리면 장자의 왼쪽 부분을 이 부분을 조금만 구부리면 하여금사가 된다라는 뜻이죠. 불일사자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장, 반, 미, 만, 사. 장, 반, 미, 만, 사. 장, 반, 미, 만, 사. 이렇게 해서 장반미만사, 장자의 왼쪽 부분을 조금만 구부리면 하여금 사자가 된다. 네, 수고하셨습니다.